청도군 단독주택 태양광 설치 사례 삼 케이더블유 시스템 육백삼십오 와트 다섯 장. 안녕하세요. 태양광 전문 시공업체 홈에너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북 청도군의 단독주택 싱글지붕 위에 삼 케이더블유 태양광 시스템을 설치한 사례입니다. 패널 육백삼십오 와트 고출력 모듈 다섯 장 총 삼 점 일칠오 킬로와트, 인버터 금비전자 삼 점 오 킬로와트, 구조물 용융아연도금 고정형 프레임 싱글지붕 부착형, 설치 방식 기와 훼손 없이 부착 가능한 구조물 시공. 예상 발전량 청도군 기준 일평균 발전량 약 십일 점 이 킬로와트, 연간 발전량 약 사천백 킬로와트, 전기요금 절감 효과 월 사만 원에서 육만 원 절약 가능. 사용 패턴 및 계절에 따라 상이. 현장 실측 및 구조물 고정, 고정 프레임 조립 및 패널 설치, 배선 작업 및 인버터 연결, 발전 테스트 및 고객 사용법 안내, 전기요금 절감 효과, 친환경 에너지 생산, 정전 대비 자가발전 가능, 구조물 A/S 삼 년, 인버터 오 년, 패널 십이 년 무상보증. 이런 분들께 추천합니다. 매달 전기요금 부담이 크신 분, 오래된 단독주택에 설치를 고민하시는 분, 정부 보조금이 아닌 자비 설치를 고려 중인 분, 안정적인 구조물 시공이 필요한 분, 설치 문의 and 상담. 전국 어디든 설치 가능합니다. 상담 문의 일오사사 칠일육오, 카카오톡 문의 오천백팔십이만 천백십, 설치 지역 경북 청도군, 주택 형태 싱글지붕 단독주택. 더 많은 설치 사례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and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양한 주택형, 전원주택, 농막, 썬룸 태양광 설치 영상을 계속 소개해드립니다.